그러면 오늘은 123D 디자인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메뉴를 사용해서 물컵 만들기를 할 거예요. 지금 들어가면 제일 홈 버튼 눌러서 제일 처음 화면
추워.
클릭하고요. 제일 처음 화면 상태에서 top 버튼 눌러서 위에 메뉴를 한번 볼 거예요. Top 버튼 눌러보세요. Top 버튼 누르게 되면 어떤 상태가 되냐면 위에서 바라보는 화면이 나와요.
위로 볼 수 있는.
모눈 종이처럼 된 부분이 X축하고 Y축만 보이는 막 모눈 종이처럼 된 게 나와요. 맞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컵을 만들 건데 컵은 밑바닥이 어떻게 생겼어요?
잘.
모양이 동글동글하게 생겼어.
동그래요.
그쵸? 그래서 일단 동그라미를 그릴 거예요. 그런데 동그라미 그리는 메뉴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린다고요? 여기요.
위에 보면
이거 맞겠지?
그림들이 있는데, 도구 그림들이 있는데 그 도구 그림 중에서 왼쪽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 하나 있고, 그리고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 육면체 모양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네 번째가 되겠죠? 네 번째 메뉴를 한 번만 마우스로 갖다 대보세요.
네?
네 번째 메뉴. 아니 그거 말고 왜 네 번째, 여기 위에 네 번째. 네 번째라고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뭐라고 나와요? 그 중에서 동그라미 모양은 한 번만 선택을 해주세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뭐 말하는 거예요?
동그라미 모양.
동그라미 모양 완전
제일 끝에 동그라미 입체 모양 말고 평면 모양으로 된 동그라미 모양.
이 모양이요. 근데 이 모양이에요. 그 하얀 색깔 동그라미.
사이즈를 올릴게요.
선택했어요?
아주 큰 컵을 만들자고요.
이거예요?
보자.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저희 진짜 큰 거 만들 거예요.
서클이라고 돼 있지? 그러면 평면에다가 마우스를 클릭할 수 있는 상태가 되죠. 그러면 한 번만 딱 클릭해 보세요. 한 번만.
어디다가요?
마우스를 그 모눈 종이 위에
아무데나가요.
조금
아무데나 해도 돼요. 클릭을 딱 해보세요.
조금만 작게 할래요.
그러면 뭐가 나오는데 마우스를 조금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딱 됐다.
제일 가장자리 부분, 선 부분을 마우스로 갖다 대서 꾹 누른 상태로 당겨보세요.
아, 됐다. 각도 좋다.
그러면 그 도형의 크기가 조금 조금씩 커졌다 작아졌다 할 거예요.
근데 이걸 다른 데로 옮기려면
했어요?
네.
가운데를 눌러야 돼요.
하고 입자 너무 크게 줄였다 했다.
맞아요. 옮기는 거는 아직 안 했어요. 지금은 이제 도형을 그려서 크기 바꾸는 것까지만 했어요.
옮겼는데요.
옮겼어요 벌써? 와, 똑똑한데?
이거 옮겼어요.
됐나요?
중간에
그런데 우리 컵 보면 컵이 위쪽하고 아래쪽 부분의 크기가 어때요?
작아요.
달라요.
다르지?
작은데.
다르지? 어느 부분이 클까요?
밑에 쪽이요.
위에 좀.
밑에 부분 지금 우리가 하나 만들었어요. 그런데 위에 부분에 있는 크기도 하나 만들 거예요.
몰라. 몰라.
지금 일단 만들었던 거는 그냥 동그라미 하나예요.
입체시라고
동그라미 하나.
70이요?
맞죠?
아, 신한테 왜 그러는데?
그런데 자, 우리 서클 만들기 메뉴 들어갔던 거 기억나죠?
저기서 만들고
그죠? 그 메뉴를 다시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면 똑같이 서클 만들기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그 서클 만들기 지정을 할 때 여기 보면 가운데 점이 있어요.
여기 지금 만들고 중이야.
점에다가 딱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요거랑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랑 그리고 앞으로 만들 거에 중심이 같아져요.
오케이, 생겨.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서클 만들기 다시 들어가서 두 번째 원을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원을. 두 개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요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네.
맞아요?
안 맞아요.
아, 중심이 좀 안 맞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됐나요?
네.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얘는 지금 바닥면에 두 개의 원이 다 붙어 있어요.
아, 맞아요. 그래 뛰어야 되죠.
맞아요. 바닥면하고 위쪽 부분은 공간이 떠 있잖아.
네.
그래서 그 공간을 띄울 건데 얘는 지금 바닥면을 우리 위에서 보고 있는 거라서 띄우는 걸 눈으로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위에 보면 홈 버튼 이거 있죠? 홈 버튼 요거 눌러가지고 제일 처음에 있는 상태 만들어주세요.
네.
네, 홈 버튼이 어딨어요?
됐나요? 됐어요?
네, 홈 버튼 어딨어요?
오른쪽 위에 보면 이런 모양 있을 건데 여기 옆에 보면 있어요.
아, 맞.
있나요?
아, 있어요.
쌤, 이거 맞아요.
맞아요.
눌러요? 네, 클릭해요.
눌러주세요. 다 됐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내가 위 공간으로 옮길 원을 선택하세요. 자, 바깥쪽에 큰 원 옮길 거잖아.
큰 걸 해야죠. 큰 걸 해야죠.
큰 거를 마우스로 클릭해주세요.
클릭.
큰 거를 마우스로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큰 원의
무슨 숫자가 나와요?
맞아요. 큰 원의 가장자리 부분이 선택이 되죠.
이거는 지름길이고.
색깔이 또 바뀌죠.
지수한테 도망가요.
맞아요?
아침은
도망가? 됐나요?
네.
자, 요 상태에서 뭘 하느냐면 옮기기를 할 거예요. 옮기기.
네.
잘 안 돼? 잠깐만요. 마우스로 그냥 클릭.
네.
그럼 요 바깥 부분 색깔 보이죠?
이게 숫자예요?
아니야, 숫자 아니야. 이거 이게 아니야.
숫자 안 나와? 다 숫자 나왔는데.
숫자 나오는 것도 있어요. 왜냐면 선택하고 나서 마우스 옆으로 가득해 옆으로 클릭되면 메뉴가 선택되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아마 나올 거야.
이거죠?
지금 여기 큰 원이 선택이 되었으면 그
기다려봐.
네.
다음에 무슨 아이콘이 하나 나와요.
네.
톱니바퀴처럼 생긴 아이콘.
아, 눌러.
선택되면 나와요? 그 아이콘을 눌러서 옆에 첫 번째 십자 모양 돼 있는 거 이렇게 화살표 돼 있는 아이콘 있을 거예요.
화살표 이건데 아닌데?
보이세요?
이건데?
요거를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네, 이거예요.
아, 맞아.
이거 요거 나와요.
아, 뭐야?
아,
쌤, 다 있어요.
이게 다른 게 선택됐어. 바깥쪽에 원을 선택하면 이렇게 요거 나오죠.
아.
요게 메뉴 버튼이에요. 요 메뉴 버튼 중에서 요게 무브야. 옮기는 거. 요거 한 번만 클릭해주세요. 무브 버튼이라고 요렇게 십자 모양 화살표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러게. 아, 맞아. 쌤, 잠깐만요.
그거 한 번만 눌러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눌러주세요. 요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요거.
눌렀는데요.
아니, 안 눌러졌어요.
아까 눌렀는데.
잠깐만.
왜죠?
다시 한 번 더 취소하고요.
18.
바깥쪽을 선택해서 요거만 눌러야 돼.
뭐야?
이게요.
그 다음 요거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화면에 이상한
뭐야? 선생님! 지수 언니랑 다른 거 선택해서 이상하게 됐어요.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요. 다시 하면 돼.
88cm 떨어뜨려 놨어요.
그러면 자, 컨트롤 Z 누르면 되살리기라는 거예요.
아.
되살리기.
우와.
그래서 바깥쪽을 다시 클릭하고 메뉴를 첫 번째 거. 자, 첫 번째 메뉴 있잖아. 이거 누르면 이상한 모양이 하나 떠요.
설마.
어떤 모양이에요?
동그라미 위에 맞아요.
요렇게 된 거하고 요렇게 돼 있고, 또 요렇게 돼서 요렇게 돼 있고, 또 요렇게 돼서 이렇게 된 거 있어요.
화살표. 아, 맞아요. 맞아요.
그죠?
응.
맞아요. 이게 바로 좌표값, X축, Y축, Z축 값을 말하는데 이 중에서 뭘 하느냐면 위쪽으로 되는 화살표 있죠? 이게 위로 올리는 거예요. 위로.
안 됐어요.
이거를 5라고 한번 쳐볼까요? 5? 숫자를 줘도 돼요.
아? 이걸 나 그럼 내가 아.
그냥 5라고 해도 돼요.
이걸 5 하라고요?
5 정도 해볼까?
5! 아니 50이요.
아니, 잠깐만. 위치 선택이 잘못됐어요. 잠깐만.
아니.
아니 50.
선생님.
아니
아.
이게 요거 누른 상태에서 옮깁니다.
선생님
그런데 이
뭐야?
했어요.
위쪽으로, 오케이? 위쪽으로 5 정도 누르고 엔터. 그러면 요만큼 요만큼 올라갔어요. 근데 5는 너무 작죠?
네, 많이 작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80.
너무 커. 한 20? 50 하면 너무 크나?
신재다.
50? 한번 해볼까? 너무 큰 것 같아. 아니면 컨트롤 Z가 되살리기. 그래서 다시 클릭
응, 저거 봐라.
뭐예요?
눌러서 한 20? 20 정도 해볼까?
20이라고요?
이거 선택을 해줘야 돼.
7 말고 4,000원 7만
선택을. 이걸 하고 한 20 정도? 그러면 적당히 조금 더 올려도 되겠다. 한 30 해도 되겠다.
바보 아니야.
됐어요. 5 하니까 얼마만큼 올라가요? 조금밖에 안 올라가지.
아, 네.
얘를 한 30 정도?
15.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
30 정도 해볼까?
아니 30.
네네네. 아, 시향이요?
예.
다 됐어요. 한 30 정도
지우라고.
아니 네가 올렸어요.
올려볼까요? 30? 다 됐어요? 아, 요거는 30인데.
이 정도 될걸?
위에 메뉴 이렇게 된 거 있죠? 요거 누른 다음에 세이브라고 선택해 주세요.
아.
아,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있어요?
너무 둘이 짝짝이 될것 같고
세이브 우측에도 보면 to my 컴퓨터라고 돼 있는 데 있을 거예요.
자, 선생님 여기 안 돼요.
내 컴퓨터에다가 저장을 한단 말이에요. To my computer 선택한 다음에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네.
To my computer 선택한 다음에 이런 메뉴가 하나 나와요.
어, 깜짝이야.
화면이 나와요. 자, 그런데 이 화면에서 요 왼쪽에 뭐 보면 바탕화면이라고 돼 있어요.
다음에 들어가야지.
선생님 왜요? To my control이요?
바탕화면. 네?
To my
거야.
To my computer 말고 뒤에 있는 거. Save 안에 들어가면 두 가지가 나오는데 To my project하고 컴퓨터 두 개 나와요. 근데 그 To my project라는 거는 온라인상에 저장하는 건데 지금 여기는 인터넷이 안 돼요.
야, 나 폴더 안 만들었네.
그래서 그거는 지정이 안 될 거예요. To my computer에다 저장하라는데 여기 메뉴에서 바탕화면이라고 돼 있는 거 있어요.
대회야? 대회야?
왼쪽에. 그죠? 그 바탕화면 누르면 자, 여기 바탕화면 오른쪽에 보면 지난번 우리가 만들었던 팀별 폴더 있죠?
네.
폴더가 쟤들이 아, 제발 바꿀게.
여기 수신으로 뒤에 거 생략.
바꿀게.
일단 폴더를 만들었어.
야, 이름 어떻게 바꿔?
만들었는데 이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딱딱 두 번 눌러서 들어가야 돼요.
어떻게 바꿀게?
이 폴더 안에 들어가야 돼요.
선생님, 이거 이름 바꾸는 거 같아. 야, 내가 해줄게.
조금 이따 해줄게. 그 다음에 들어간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보면 파일 이름 적는 부분이 있어요.
야, 김지수 바꾸라고 해봐. 알았어.
파일 이름을 어떻게 적냐면 팀 이름 다시 컵 1번이라고 이름을 정해주세요.
왜 영어야?
그 다음에 저장하기를 눌러주면 돼요.
지영이는 가만히 있잖아.
우리가 만든 폴더 있죠?
안 돼.
그 만든 폴더에 파일이 하나씩 들어가 있죠? 이 친구들은 두 개가 들어가 다 있던데 일단은 두 개
왜요?
민우 각자 만들었거든.
만들었어. 그래서 파일이 들어가 있어요.
내가 더 잘 만들었지.
그런데 그 파일이 어떻게 들어가 있냐면 지금은 이름만 보여요.
나 각자
이름만. 그죠? 파일 이름만 보이죠, 오른쪽에.
네.
그런데 그 파일을 조금 자세히 보는 방법이 있어요.
나 얼굴 탔는데.
어떻게 자세히 보냐면 위에 보기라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보기. 눌러볼까요?
언제야?
보기. 위에 있어.
거기 어디요?
보기. 탐색기.
나 여기 있잖아.
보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근데 여기 거기 아이콘 선생님 와보세요.
보기라는 보기. 있어요?
네, 와보세요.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안 돼요.
자,
와보세요. 선생님 맞죠? 선생님 와보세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와보세요.
그런데 보기라는 메뉴에 야, 왜 아무것도 없어?
선생님 와보세요.
지워버렸어? 아니야? 줘봐, 줘봐.
선생님 와보세요.
아, 기다려라.
맞아요. 선생님 저 이미 했어요.
이거야?
다 했어요 이미.
보기라는 메뉴를 누르면
없어요.
제가 똑똑해서 잘했죠.
여기 자세히라는 게 나와요.
저 오빠 안 하세요.
자세히.
선생님도 다 했어요. 진짜 다 했어요.
자세히라는 게 나와요. 그리고 자세히라는 건 뭐냐면 지금 나와 있는 이 파일들의 정보를 좀 상세하게 알려주는 건데 이 파일의 이름이 뭔지, 그리고 언제 만들어졌는지, 어떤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지, 그리고 용량은 얼마인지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자세히라는 메뉴예요.
이거 바꾸다. 날짜.
자, 그런데 지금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파일 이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아이콘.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파일을 하나 만들었다, 컵 파일을. 그래서 컵 1이라는 파일을 만들었다고 자, 그러면 컵 파일이라는 이 파일 이름 뒤에 보면 사실 확장자라는 게 있어요.
저 컵
이거는 이 파일의 이름이에요. 이름. 그리고 점이 하나 있는데 이 점 뒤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너 알아요?
이게 뭐야? 2, 1, 2, 2, 3, 1, 2, 3, 4.
또 뭐라고 돼 있죠? 아니야. 아까 우리 뭐였죠?
아, 1, 2, 3, D. D.
자, 좀 더 상세히 보려면 여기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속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뭐죠?
있어요?
새.
있어요?
네?
속성. 아니, 봐봐.
있어요.
여기 보면 클릭하면 오른쪽 마우스 속성이라는 게 있어요.
있어요. 전 똑똑해서 이미 다 들어왔어요.
보이나요? 보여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파일 형식 보이나요? 이게 뭐라고 돼 있어?
1, 2, 3, 1, 2, 3, D 디자인 파일. X.
자, 요렇게 나와요.
X. 네, 맞아요.
요게 뭐냐면 확장자라는 건데, 이게 어떤 프로그램에서 어떤 형식으로 저장되었는지를 알려주는 확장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우리가 저장했을 때도 지금 컵 1번이라고 저장했으면 DX를 안 썼는데도 어떻게 붙었냐면 컵 1.123dx라고 붙었어요. 그거는 우리 123d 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만들었다라는 표시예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런데 나중에 우리가 출력을 할 때는 이걸로 할 게 아니라 G코드라는 걸로 변환을 해줘야 돼요. G코드가 뭐냐면 파일 형식이 우리가 배울 게, 자, STL이라는 형식도 배울 거고요. 그리고
이건 뭐지? 진벌.
G코드라는 것도 배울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그냥 우리가 123d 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냥 만들기 위해서 저장한 거고요. 이 저장한 거를 3D로 출력을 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하는 게 뭐냐면 STL이라는 파일 확장자예요. 그리고 이 STL이라는 파일 확장자로 출력되게 만들어 놓은 거를 저기 프린터기에 넣을 거잖아요. 그죠? 프린터기에 넣을 때는 다시 G코드라는 걸로 변환을 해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 번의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한 번은 123d 디자인이라는 곳에서 이걸로 작업을 해야 되고요. 이름은 똑같이 컵 1번이라고 해도 돼. 이것도 컵 1번이 해도 되는데, 그런데 이거는 만들 때 한글로 만들면 한 번씩 오류가 생겨서 인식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만들 때 나중에 뭐 CUP 1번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죠? 영문으로 바꿔야 되겠지만 같은 이름으로 만드는데 확장자가 3D 모델링 할 수 있는 형태 STL이라는 걸로 저장을 해야 돼요. 그게 어디냐면 123d 디자인이라는 메뉴에 들어가면 3D 모델링이라는 파일이 그 메뉴가 따로 있어요. 거기서 저장을 한번 더 해주면 자동으로 뒤에 확장자가 STL이라고 붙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리고 얘를 다시 이거 G코드로 변환을 한 번 더 해서 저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저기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기계에다가. 할 수 있겠어요? 좀 어렵죠, 이거? 일단 지금 우리가 하는 건 요 첫 번째 단계예요. 맞아요? 저장 한번 했죠, 그죠? 그래서 저장한 거를 다시 불러와서 이번에는 완성을 할 거예요. 컵 우리가 만들 때는 지금 아래쪽, 위쪽 원만 로프를 이용해서 합쳐놨어요. 그렇지만 그 컵은 안쪽에 뭘 담을 수 있게 파야 되잖아. 그리고 손잡이도 만들어야 되잖아. 그죠?
선생님, 그래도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좀 어렵죠?
아니요.
우리가 이 컴퓨터 파일의 형식을 아직 친구들이 많이 공부를 안 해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컴퓨터는 우리가 명령을 내려서 어떤 작업을 하는 거라 했잖아. 그쵸?
뭐?
그런데 그 명령을 내리려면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그 컴퓨터가 이해하는 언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얘들은.
네.
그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네.
우리가 명령을 내리는 방법을 지금 공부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일단 디자인을 하고, 디자인한 거를 3D 형태로 바꾼 다음에 모델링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서 다시 출력하는 거예요.
제일 아무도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조금 어렵긴 한데 한번 하다 보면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아닌데. 쉬워요? 예.
지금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그래서 계속 할 거예요. 뭘 할 거냐면 얘를 모델링 작업을 일단 완성을 할 거예요. 완성을 해야 다음 출력을 할 거니까. 무슨 말인지 돼요?
근데 바꾸지. 네.
자, 그래서 그 다음 할 거 123D 디자인을 다시 들어가서 123d 디자인을 다시 들어가서 컵을 이거는 자유롭게 조금 한번 해보자.
내 거 없어요. 지금 네.
컵을 안에 있는 그 컵 안에 있는 것들을 파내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될지 메뉴를 한번 찾아보세요. 메뉴를 찾아보세요 한번.
저희가요.
친구들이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위에 다 있어요. 메뉴가 있는데 어떤 걸 이용해서 팔 수 있을까를 생각해서 한번 안에 있는 걸 파내는 걸 해보세요. 뒤에 친구 선생님이 잠깐 도와줘야 되니까 그 도와주는 시간 동안 친구들이 그 메뉴를 찾아보세요.
선생님 모르겠어요.
찾아봐. 한번 눌러봐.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아니라 아니라요.
아무거나 눌러도 괜찮아.
이거
이거 1, 3, 1, 3 돼요?
아니, 1, 2, 3, D 들어가는 거야. 거기 들어가서 조금 전에 했던 거 불러와서 다시 그 작업을 이어가라고. 그 상태에서 이걸 안에 파는 거를 메뉴에서 찾아보라고.
어? 아,
안 꺼요.
오케이.
매뉴얼.
메뉴에서 파는 걸 한번 찾아보라고.
X야?
X하고.
나 이제 이거 같아.
이해됐어요? 요 파는 거를 메뉴를 찾아보라고.
네.
안에 그 구멍을 파는 거를 메뉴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할 수 있겠어요?
야, 방금 뭐예요?
자, 그동안에 우리 지영이 시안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자. 자, 우리 앞에 잠깐만 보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 이거 컵 만들기 완성하려고 했는데 시간 너무 많이 걸리죠?
근데 저희도 돼요.
아니, 손잡이도 붙여야 돼, 오늘. 손잡이 붙여야 되는데,
붙였어요.
이거 이게
붙였어요.
손잡이 붙이는 것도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아. 붙였어?
뭐예요?
아니, 안 붙였어.
제 거 말고요. 베개 내 거 말고요. 쌤 처음
그래서 오늘은 일단 컵을 로프를 이용해서 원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연결한 거를 그 입체 물체를 구멍 파는 것까지만 하고요.
진수야, 나 다시 처음부터
저장을 해놓으세요.
근데 안 날려.
그리고 내일은 손잡이 붙여서 완성하는 걸로 할 거예요.
예, 저 짝 그대로요?
그래도 되고. 아니요. 합의를 좀 해서 바꿔도 되고요. 일단 두 명이서 컴퓨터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조율을 잘 해봐.
저 인혁이 언니랑 할게요.
그리고 안 되면 중간중간에 질문을 해주고요. 이게 조금 어려운 과정이에요. 지금 이거 하고 있는 친구들이 중급 과정이잖아. 그죠?
지희 언니일 수도 있어.
하다 보면 굉장히 재밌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조금 힘들지만 할 때 그때그때 재미나게 할 수 있는 방법 좀 찾아서 해야 돼.
재밌.
중간에 또 선생님이 다른 친구들 봐준다고 못 봐줄 때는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하고 생각해서 메뉴들을 찾아보는 것도 했으면
이거 거야?
야, 저장해.
좋겠어요. 그게 아마 더 오래 남고 더 재밌을 거야. 오늘은 일단은 지금 이거 하던 거 저장을 해놓으세요. 내일 그대로 불러올 수 있게.
야,
저장. 다 못했어요. 그러면 한 5분 정도는 더 해도 돼요. 5분 정도는. 해도 되고, 다른 친구들은 저장을 해놓고 다음 시간에 다시 이걸 불러와서 손잡이 붙일 수 있게 해주세요. 손잡이를 붙일 수 있게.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시험에 이거 해가 또 없어졌나?
아, 선생님한테 딱 질문을 할 게 있는 사람 있어요? 잘 안 돼서 이거 다시 해보고 싶다.
나 이제 내 거 할 거야.
질문할 게 있는 친구. 시영이는 어때? 할 수 있겠어? 아니면 질문할 거야?
I like the king.
저 다시 처음부터 됐어요.
다시 해. 그러면 다시 해도 돼.
아니야. 저 안 할래.
안 할 거래요.
안 할래? 왜? 다시 만들어봐. 내일 또 어차피 손잡이 붙이고 할 거니까 다시 만들어도 돼요.
저희 빨리 할게요.
빨리 하자.
한번 해봐. 안 되면 질문하고.
한 몇으로 할까요? 3으로 할까요?
아니, 그거는 자기 마음대로 해도 돼.
1로 해야지.
왜 3을 맞아.
1로 했는데 말고 티 안 난다고 하는 거예요. 손잡이를 어떻게 만들어?
아, 좋아요 만들려.
두께가 얇은 컵도 있고 그 바깥쪽에 두께 얇은 컵도 있고 두꺼운 것도 있잖아.
이거는
그거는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하고 싶으면 선생님이 그렇게 하고요.
그래, 자기 마음대로 해라. 자기 마음대로.
손잡이 어떻게 만들어요?
그래, 자기 마음대로 해라.
그러니까 손잡이가 시간이 많이 걸려.
그래, 3cm.
손잡이를 곡선으로 입체 모양을 만들어야 되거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좀 도와주세요. 자, 바로 어떻게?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려서 오늘 손잡이 못 붙일 것 같아요. 자, 이거.